이거 잠깐. 어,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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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? 예.
어, 이거 뭐지?
이거 뭐더라?
뭐, 뭔지 모르겠네.
이거 뭐예요? 뭐에도 나왔는데 어디선가 나왔어.
어디선가 나왔어. 어.
뭐 약간 쌍둥이 아니야? 약간 그 반기 반에서 약간 그거 나왔는데 이거 아 퓨전!
퓨전! 아, 드래곤볼이구나.
<laughs> 아 맞아, 드래곤볼이네.
아, 아, <laughs> 아, 맞네, 맞네.
어머.
한번 해보고 싶. 나비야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?
불, 너의 치마가 불안해.
왜 왜? 아니 근데 안 보이더라고. 그래서 아까부터 했는데 어 아니 이렇게 해도 아, 안 보여.
아, 해봤는데 안 보여서. 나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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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야.
<laughs> 아, 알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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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오케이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 방송 아니긴 해.
저기요?
사장님 방송이라 가지고 뭘 해도 되지 않을까?
자, 알아.
나 지금 모니터 못 보고 있는데 뭐 하고 있니?
나비 하고 싶은 거 다 해.
음, 플래너를 으, 으,
자, 오케이. 자, 그
나비 하고 싶은 거.
으.
아.
아.
야, 난 포기해야겠다.
<laughs>
난 모르겠다.
어?
자, 핀볼 작성.